기도는 어떻게 여냐? 한 손, 머리 쪽에 있는 손은 손을 모아서, 다섯 손을 다 모아서 머리 위로 갑니다. 그리고 반대편은 손가락 두 개만 붙여가지고 턱 끝으로 옵니다. 그런데 턱에 오는 손, 주의할 점, 턱 끝으로 오세요. 간혹 시키면 턱 밑으로 가신 분이 있어요. 턱 밑을 누르면 어떻게 될까요? 그렇죠. 그나마 살아보겠다는 사람은 빨리 죽으라는 거죠. 목을 찔러주면. 그래서 목으로 가시면 안 돼요. 턱으로 옵니다. 그리고 이 손은 머리인데 머리 너무 위로 가지 마세요. 왜? 이건 마네킹이라 가능해요. 그런데 사람은 머리카락 때문에 미끄러져 버리죠. 그래서 너무 위로 가시면 안 됩니다. 그랬더니 또 어떤 분들은 너무 위로 가지 마라 했더니 또 너무 밑으로 와. 그래서 눈을 찔러버려요. 그래서 한 10분간 인공호흡 해줬어요. 그랬더니 이 사람이 숨을 쉬기 시작해요. 드디어. 근데 눈을 못 떠버려. 안 되겠죠. 그래서 어디가 좋냐? 이마 눈썹선. 눈썹이 튀어나와 있죠? 그래서 손을 모아서 이마 눈썹선에 대고 손끝은 턱 끝에 대는 겁니다. 그래서 완전히 열어주세요. 열고 나서 완전히 연 상태에서 팔꿈치를 바닥에 대는 겁니다. 그런데 바닥에 댈 때로 이렇게 안쪽 직각으로 이렇게 대지 마세요. 대부분 이렇게 되는데요. 왜? 이게 되기 편하니까. 그런데 이게 뭐가 문제냐? 열 때는 열지만 인공호흡하면 이 상태에서는 도로 기도를 닫아요. 장난하고 안 들어간다고 그래요. 그래서 열고 나서 팔꿈치를 머리 바깥쪽으로 한 45도 정도 이렇게 대각선으로 대는 겁니다. 그리고 이 상태에서 인공호흡합니다. 불 때는 코와 입 막고, 넣고 나서 코와 입 띄고. 즉 입과 코는 항상 같이 가요. 입 막으면 코도 막고 입 띄면 코도 띄고. 왜? 입과 코는 연결되어 있으니까. 보세요. 내가 입은 막았는데 코를 덜 막으면 코로 새요. 코는 막았는데 입을 덜 막아도 새요. 그런데 제가 강의 나가면요. 물론 이렇게 선생님들은 그런 실수 안 해요. 근데 여자들만 있는 데 있잖아요. 뭐 여고라든가 여대라든가 뭐 스튜어디스학과, 유아교육과, 간호과 이런 데 다니면요. 다는 안 그래요. 그 중에 꼭 한 명씩 그런 애들 있어요. 선생님들도 여고 다닐 때 보면 그런 애들 있죠. 반에서 이쁜 척 하는 것들. 꼭 하나씩 있어요. 그래서 코 막고 입을 크게 벌리라고 하면 뭐 하냐? 내숨을 떨어요. 어머 선생님 이쁜 척 하면서 어머 선생님 전 입이 조금 있어요. 어머 다 새버리네. 이 지랄을 떨고 있어요. 원래 입이 적냐? 천만에요. 제가 이거를 초등학교 예전에 대성초등학교 같은 경우는 1학년부터 6학년까지 전학년을 다 했었어요. 반별로. 근데 그 1, 2학년 애들도 다는 아니지만 대부분 많은 애들이 했어요. 그리고 심지어는 전대에서 어린이집 애들도 있어요. 전대 안에 어린이집. 근데 걔들 경우도 어떤 애들은 입을 크게 벌리는 애는 막는 애들도 있어요. 근데 어른이 못 막는다는 건 말이 안 되죠. 왜 그래요? 우리가 평소 습관이 입을 이렇게는 안 벌리죠. 그러니까 평소보다는 크게 벌렸어. 그런데 끝에가 조금 덜 막아진 거야. 에이, 이 정도는 괜찮을 거야 하는데 결국 새는 건 그 정도 때문에 샌다는 겁니다. 그래서 완전히 다 막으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거는 내숭 때문에 그랬어요. 그런데 좀 안타까운 건 뭐냐? 평소 습관 때문에 실수하는 분들이에요. 이 습관이라는 건 잘 안 고쳐지죠? 그런데 이거는 여기 계신 선생님들, 어른들이 많이 그런 실수를 해요. 어떤 습관 때문에 그냐? 이게 습관의 패턴이 여자하고 남자는 좀 다릅니다. 여자분들 시켜보면 코 막고 입을 크게 벌려 포개라면 우리 선생님들도 여자 선생님 많이 그러는데 코는 잘 막아요. 그리고 입을 크게 벌리라면 내 입을 크게 벌려야 돼. 그런데 평소 하던 습관대로 자기 입은 냅두고 상대방 입을 크게 벌려요. 그리고 평소 습관대로 자기 입을 상대방 입속에 집어넣어요. 맨날 집어넣으면 뭐예요? 옆으로 다 새 나오지. 물론 남자분들은 이런 실수 안 해요. 시키면 잘합니다. 코 막고 입 포개세요? 잘 포개죠. 왜? 평소 습관이니까. 평소 하던 대로 먹어버려요. 역시 잘한다. 근데 이게 올라와야 되잖아요. 이상하게 안 올라오더라고요. 왜 그런가 봤더니 평소 하던 대로 빨고 있어요. 이건 백날 빨아도 아무것도 안 나옵니다. 자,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불 때만 막고 불고 나서 뛰라는 거예요. 자, 보세요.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런데 제가 또 일반적으로 많이 하는 실수 중에 뭐가 있냐? 남자분들이 이건 많이 하는 실수인데요. 불어 늘어가면 세게 불고 많이 불면 좋은 줄 알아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 야, 너 조금만 기다려. 내가 네 한 방에 살려줄게. 그리고 지가 먼저 뒤져보려고 그래요. 힘들어 죽겠다고. 절대 이게 좋은 게 아니에요. 왜? 도리어 역효과가 나요. 왜? 우리가 불어넣은 공기가 전부 다 기도로만 들어가는 건 아니에요. 왜? 기도로 갈 수 있는 건 공기는 한정이 돼 있다는 거예요. 통로가 있으니까. 예를 들어 우리가 의식 있을 때야 내가 스스로 조호하죠. 심호흡. 그래서 많이 마시기도 하고 자주 마시기도 하고. 그런데 의식 없는 상태에서는 그 조절이 안 되죠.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일정량만 들어가는 겁니다. 그런데 너무 과도하게 한 번에 많이 불어넣어버리면 기도로 들어가고 남은 공기가 밖으로만 나와줘도 좋은데 어디로도 갈 수 있어요? 기도가 아니면 식도로 가겠죠. 그렇죠. 식도를 통해서 어디로 가는 거예요? 위. 그래요. 위로 저 공기 일부 가는 건 괜찮아요. 근데 많은 공기가 위로 가면 어떻게 돼요? 위가 위팽창이 되고 그러면서 위 안에 있는 음식물이 역류하죠. 구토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의식이 있을 때야 우리가 그냥 구토해버리면 되지만 의식 없는 상태에서 구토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렇죠. 기도를 막아서 더 위험한 상황을 만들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세게 과도하게 부는 게 아닙니다. 가볍게 그래서 부는 거예요. 그래서 부는 시간은 딱 1초만 부는 겁니다. 그러면 가장 많은 사람들이 흔하게 쉽게 실수하는 게 뭐냐? 이건 남녀노소 할 거 없이 나이를 먹었던 어리던 그리고 남자든 여자든 제일 많이 하는 실수가 뭐냐? 두 번 불어넣으라 했더니 어떻게 하냐? 자기가 불고 자기가 도로 빨아 마셔요. 두 번 하세요 했더니 우리가 숨 쉴 때 숨 들어 마시기만 해요? 아니죠. 내뱉기도 하죠. 마찬가지예요. 이 사람도 불어넣어줬으면 내뱉을 수 있도록 띄워주라는 거예요. 환기시킬 수 있도록. 그리고 환기가 되면 다시 불어넣을 때는 막고 뛰고 막고 뛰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정확한 방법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1초만 불어넣고 뛰고, 불어넣는 양도 세게 팍 불지 말고 약 500에서 600cc, 즉 가슴이 살짝 올라올 정도로만 부는 겁니다. 어떤 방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냐? 우리 풍선 불듯이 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풍선을 팍 이렇게 안 불죠. 가볍게 하고 한번 멈췄다 이렇게 불죠. 그런 식으로 부는 겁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인공호흡 하는 거 정확한 방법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방금